오, 자, 지금은 이야, 여기는 마산 진동면 진동 구산면에 석양이란 석양 레스토랑입니다. 석양 레스토랑. 자, 오늘 우리 형님하고 형수님하고 조카랑 같이 맛있는 삼겹살을 먹으러 왔습니다. 자, 소매권. 여기는 먹어라. <laughs> 바다가 있는 바다가 바로 앞에 보입니다. 아, 석양 레스토랑. 아, 오늘 휴가차 마산 진동 구산면, 마산시에서 한 20분만 오면 됩니다. 구산면이라고. 아, 상호 이름은 석양 레스토랑입니다. 석양 레스토랑. 참고로 여기는 저녁에 오시면 좋습니다. 운치가 더 좋습니다. 저녁에 오셔갖고 꼭 한번 드시러 오십시오. 석양 레스토랑 꼭 꼭 꼭 놀러 오십시오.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삿갓 외발일로 전국 여행입니다..